감독님, 경기 전에 했던 질문 다시 드리면요.
네.
그 전 경기 때 취재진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을 이제 팬들이랑 기자들은 이제 울산을 떠나지 않겠다는 그런 걸로 받아들였거든요. 그게 이제 어떻게 바뀐 건지, 예, 좀 그, 그리고 감독직을 수락하게 된 배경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예, 일단은, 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제 인생에서 아, 가장 큰 어려운 시기가 이천십사 년도 어, 월드컵 끝나고였습니다. 뭐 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어, 그때 끝나고 후에 그 상황은, 음, 굉장히 이, 힘든, 음, 상황이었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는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알고도 정말 가고 싶지 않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후로 십 년 며칠 됐는데요. 어, 그동안 어려운 시점도 있었고 또 반대로 이렇게, 음, 울산에서 한 삼 년 반 동안, 음, 좋은 시절, 시, 시간도 있었고요. 또 어떻게 보면 십 년 전에, 에, 국가대표 또는 축구인 홍명보의 삶의 무게를 그때 내려놓을 수 있어가지고 홀가분 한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월 달부터 제 이름이 저의 의도와 상관없이 전강희, 축구협회, 언론 났는데 저는 정말로 괴로웠습니다. 정말로 괴로웠습니다. 뭔가 난도질 당하는, 음, 느낌이었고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그래서 칠월 오일 날, 어, 이임생 위원장이 집 앞에, 에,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뭐 한 두세 시간 정도 기다린 위원장을 제가, 어, 뿌리치지 못했고 그때 처음, 음, 이임생 위원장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이임생 위원장이 저한테, 에, 말씀하셨습니다. 뭐를 말씀하셨냐면은 엠아이케이란 Made in Korea라는, 음, 기술 철학을 저한테 얘기를 했었습니다. 물론 저도 그 협회가 그 엠아이케이를 발표할 때, 어, 충분히 이, 어, 그 내용에 대해서, 어, 다, 아, 알 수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음, 제가 예전에 에, 행정일을 하면서 그 일에 굉장히 이, 관심이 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마무리 짓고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축구 대표팀의 특히 연령별대의 연계성, 이거는 굉장히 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때도 많이 추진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음, 어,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임생 위원장께서 저한테 그 말씀을 하시면서 저는, 음, 생각을 했습니다. 행정이라는 거는, 음, 한계가, 아, 있습니다. 정책이라는 것도 만들고 가장 중요한 거는 실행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음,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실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실행을 하는 게 가장, 음, 중요하죠. 좋고요. 근데 그 안에서도 누가 과연, 어, 이거를 실행하는 데 가장 좋냐면 역시 국가대표 A팀 감독이 하는 게 가장, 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음, 이번에, 어, 위원장께서 외국에 가가지고 그 뭐 두 분을 만나시고 오고 아마 분명히 이, 거기에 대해서도, 어, 말씀을 하셨을 텐데, 어, 그 부분이 뭐 잘, 어떻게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잘 되지 않았다라는, 어, 말씀도 하셨고, 뭐 저한테 뭐 솔직히 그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강하게 하고 굉장히 좀, 음, 부탁하는 그런, 음, 상황이었는데, 아, 일단은 얘기를 그렇게 들었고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어느 정도는 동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 내리지 않고 바로 이제 이임생 위원장은 돌아가고, 저는 밤새도록 고민을 했습니다. 솔직히 두려웠습니다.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는 것에 도전하는 거에 굉장히 이, 두려웠어요. 그 안으로 또 들어간다고 하는 게 제가 도저히 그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답을 내리지 못한 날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제 안에 있는 무언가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계속 저는 저한테 계속 질문을 했고, 뭐 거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 두려움, 그게 가장 컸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제 축구 인생에서 마지막이라는, 음, 도전이 될 수 있다라는, 음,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제가 예전에 실패를 한번 했었던 그 과정과 그 후에 에, 일들을 생각하면은 너무나, 아, 끔찍한 일이지만은 반대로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강한, 음, 승부욕이 생긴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뭔가 새, 팀을 정말로 새롭게, 에, 만들, 만들어서 정말 강한 팀으로, 어, 만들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음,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게 제가 이임생 위원장을 만나고 밤새도록 고민하고 고뇌하고 저한테 있어서는 그 시간이 너무나도 길었습니다. 제가 대표팀을 하지 않는다고, 왜? 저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십 년 만에 간신히 이제 조금 재미있는 축구도 하고 선수들과 또 즐거운 시간도 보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저를 버리지 않으면은, 저는 지키고 싶었지만 저를 버리지 않으면은 여기서 안 된다는 생각을 해서 저는 그 정말 긴 잠을 못 자면서 생각했던 거를 저는 저를 버렸습니다. 이제 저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축구밖에 없습니다. 그게 제가 우리 팬들한테 음, 가지 않는다고, 어, 얘기했던 부분에 제가 마음을 바꾼 상황입니다.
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구협회의 홍명보 국가대표 감독 선임을 놓고 축구계가 난장판입니다. 공개 비판한 박주호 전력강화위원에 대해서 축구협회는 법적 대응을 고려 중이죠. 어제는 이영표 해설위원, 오늘은 이천수 전 선수까지 가세해 쓴소리를 남겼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그러니까는
이천이 년 월드컵 영웅 이천수가 최근 국가대표 감독 선임 후폭풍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아 이게 축구계가 없어져야 될 풍토야. 위원장보다 나이가 어, 많이 차이 나는 애들은 구석 저기 끝. <laughs> 맞잖아, 자리도. 말 못해. 무슨 말을 해. 그래서 주호는 외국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선배들이 못났다며 박주호가 제이의 이천수가 될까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박주호 전력강화위원이 공개적으로 축구협회 비판 목소리를 낸 것을 옹호하고 나선 겁니다.
외국 감독님에 대해서는 설명할 때 이거는 안 좋고 저건 안 좋고 뭐 이런 얘기를 쫙 해요. 어. 근데 국내 감독님한테 그런 게 아예 없어요.
이영표 해설위원 역시 절차 문제를 지적하며 이렇게 실수가 반복되면 실수가 아니라 실력이 될 수 있다고 질타했습니다. 하지만 축구협회는 절차적 문제는 없었다고 일축합니다. 홍명보 감독은 정해성 위원장 주관하에 활동하던 전력강화위원회 십 차 회의 당시 가장 많은 지지를 받은 후보 중 하나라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박주호 위원에 대해선 자의적인 시각으로 왜곡해 커다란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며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축구계가 난장판이 된 가운데 홍명보 울산 에이치디 감독이 오늘 광주와 경기가 끝난 뒤 처음으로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A 뉴스 김단비입니다.
이번 이야기부터는 양지민 변호사가 도움 말씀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홍명보 감독이 우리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사령탑에 선임이 됐죠. 이것을 두고 지금 말이 많습니다. 후폭풍이 거센데요. 돌고 돌아 홍 감독이냐라는 지적과 함께 또 전력강화위원회 멤버인 박주호 위원이요. 내부 이야기를 폭로해서 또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영상으로 먼저 보시죠.
잠깐만, 이거 지금 홍명보 감독으로 발표됐는데?
어? 진짜로?
응. 아니, 설마.
야,
잠깐만 끊어봐요.
이거 봐. 회의 시작 전부터 그런 얘기를 계속해서 막 이어나갔어요. 이게 이제 국내 감독 해야 되지 않아?
어,
외국 감독님에 대해서는 설명할 때 이거는 안 좋고 저건 안 좋고 뭐 이런 얘기를 쫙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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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국내 감독님한테는 그런 게 아예 없어요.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가 없어요.
냉정하게.
그냥 다 좋다.
그냥 국내 감독. 어,
저 오 개월이 너무 아쉽고 안타깝고 그리고 뭐라 할까?
음.
허, 진짜 허무해요. 사실 뭐 이게 흐름이 계속 홍명보 감독님으로 흘러가는 느낌이 내부 안에서 있었어요.
어떻게 봐야 돼? 아, 있긴 했어.
지금 보신 이 박주호 위원은요, 어, 대한축구협회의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입니다.
음.
그래서 지난 오 개월 동안 본인도 어떤 감독을 영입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분석도 하고 연구를 많이 해왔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홍명보 감독은 상상도 하지 못했었다. 그러니까 뭔가 전력강화위원들 다섯 명의 의견은 묵살되고 다른 루트를 통해서 그냥 점지가 된 게 아니냐, 이런 문제점을 지금 제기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이 박주호 위원의 경우에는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전력 강화 위원으로 활동을 해왔죠. 그러면서 이제 축가, 축구대표팀의 감독 선임 과정에도 사실은 어, 많은 의견을 내고 본인이 직접 이제 진행을 해왔다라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정확한 절차가 아니다. 맞는 말이 하나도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해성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왜 외국에 나가서 후보자들을 네다섯 명씩이나 만나고 왔느냐. 그리고 더불어서 이임생 이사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 대체 왜 나갔느냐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
지난 오 개월 동안 본인이 활동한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아쉽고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든다라면서 어, 같이 일하는 입장에서 홍명보 감독이 왜 됐는지는 적어도 이유를 알아야 될 텐데 전혀 모르겠다라고도 이야기를 했고요.
음. 음.
이 영상이 공개된 이후에 많은 축구 팬들이 굉장히 어, 비난 여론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 축구 전문가나 또는 관계자들이요, 축구협회의 이런 불투명한 선임 과정에 대해서 일제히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보력 부재, 협상력 부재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노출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 몇 가지 어떤 전략마저도 계속해서 드러나면서 스스로 약간, 약간 자승자박한 것 아니냐.
음.
그 원칙과 기준에 맞는 홍명보 감독을 선임한 것이 아니라 대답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죠. 지금 박주호 위원이 이야기했던 거는 계속 보면 어, 전력강화위원회가 할 때도 사실 국내파로 뭔가 분위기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게 있었다라는 얘기는 했었고요.
음.
자, 축구 전문가들 가운데 또 이영표 선수, 전 국가대표 선수죠. 이영표 선수가 또 입장을 냈는데 쓴소리를 했습니다. 홍명보 선임 과정 행정적으로 상당히 문제 있다. 실수가 계속 이렇게 반복되면 안 된다라고까지 얘기했어요. 다른 분들이야 뭐 해설위원들이니까 그렇다 치지만 이영표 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국민들이 신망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논란이 커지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영표 전 어, 선수 역시도 굉장히 비판의 목소리를 냈는데요. 지금 홍명보 감독의 경우에는 현 K리그 팀의 감독을 맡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갑자기 이제 국가대표팀 사령탑에 앉히다 보니까 어, 이영표 전, 전 선수의 경우에는 K리그 팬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결과가 나왔다라면서 어, 이러한 과연 국가대표팀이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의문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했고요.
아.
앞서서도 나왔지만 박문성 위원의 경우에는 정보력이라든지 우리가 준비한 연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부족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네. 음. 자, 울산 팬들의 반발도 거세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고별전이 될 가능성이 큰 오늘 울산 예, 홈 경기에서 홍 감독이 어떤 입장이 밝히게 될지 그 부분도 지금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은 일단락이 됐는데 문제는 축구협회를 향한 시선이 곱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우리나라를 대표했던 왕년의 축구 스타들까지 나선 모양새입니다.
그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서 이제 우리가 탈락을 했을 때 그 홍명보 형님에게 제가 했던 <laughs> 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증명하는 자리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시간이 지금 이제 지났잖아요. 다시 팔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 말을 만약에 할 기회가 왔을 걸로 돌아간다면 저는 그 말 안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크게 이슈화가 될지 몰랐고 한 삼 년 정도 명보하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아, 정말로요?
음, 그때 좀 비판했다가 홍명보 감독과 연이 끊겼다, 저 연락이 끊겼다는 얘기를 이영표 선수가 저희 오픈 스튜디오 인터 오픈 인터뷰에서 한 적이 있는데, 허주연 변호사님, 이영표 씨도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다라고 했습니다. 꽤 오늘 그 파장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영표 해설위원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십육 강 그때 우리 팀이 사실 일 승도 올리지 못하고 패배를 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 홍명보가 감독을 이제 맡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홍명보 감독에게 얘기를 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 월드컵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증명하는 자리다 이 말했다가 둘이 사이가 안 좋아져서 삼 년 동안 얘기를 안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지금 홍명보 감독이 선임이 된 것에 대해서 또 한 번 쓴소리를 아, 공개적으로 했, 한 셈인데요. 사실상 문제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홍명보 감독이 지금 K리그에 지금 울산, 에프씨 울산의 감독을 하고 있는데 이 빼가게 된다고 하면 여기 공석으로 낳게 되고 지금 한창 울산에서 성적을 좋게 올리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 K리그를 무시한 처사가 아니냐. 갑작스럽게 국내 감독을 이렇게 빼가고 그러면은 그 공석은 어떻게 메울 것이며 이 울산 팀에 대한 이, 이 감독 갑자기 사령탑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부작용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부분 하나 하고요. 그리고 지금 박주호 위원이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이 선임 과정에 있어서 너무나 이제 갑작스럽게 뭔가 절차를 무시하고 그냥 내부적으로 위원들끼리 대화를 통해서 결정이 됐다라는 것이 지금 박주호 해설, 박주호 위원의 주장인데 이 선임 어떤 절차상의 어떤 문제가 있었다 이런 얘기들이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터져 나오면서 팬들의 원성까지 더해서 굉장히 민감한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잠깐 언급하셨던 그 부분, 전직 국가대표 축구선수 출신인 이 사람도 감독 홍명보 선임에 대해서 이런 뒷얘기까지 전했습니다.
정보도 계속 흘려나가. 어. 위원회 안에 있는데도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뭐 이게 흐름이 계속 홍명보 감독님으로 흘러가는 느낌이 내부 안에서 있었어요.
아, 있긴.
왜냐면 어쨌든 언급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오 개월이 너무 아쉽고 안타깝고 음. 그리고 뭐라 해야 할까? 진짜 허무해요.
이게 좀 파장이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축구협회가 바로 반응을 내놔서 박주호 씨가 폭로한 거는 비밀 유지 서약 위반이고 법적 대응 검토를 하겠다. 그러니까 말하지 않아야 될 것을 내부 얘기인데 발설했다는 건데 그 얘기인즉슨 뒤집어 보면 실제로 오 개월간 외국인 감독 뽑겠다고 해놓고 허송세월한 거 아니냐. 이 말이 맞다는 취지로도 들리거든요.
지금 박주호 의원이 오 개월 동안 외국인 감독도 뭐 몇 명 정도 접촉을 하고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다는 전언이 있습니다.
예.
어, 그렇다고 하면은 외국인 감독을 선임하기 위해서 막 얘기가 되고 있고 여러 가지 절차들에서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열심히 뛰었는데 이게 이 다른 위원들의 어떤 갑작스럽게, 그러니까 위원장이 한번 바뀌었거든요. 바뀌고 나서 갑작스럽게 국내 감독을 원하는 사람들의 발언권이 커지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갑작스럽게 홍명보 감독이 이제 감독으로 선임이 됐다라는 것인데요.
예.
그래서 지금 박주호 위원의 주장은 오 개월 동안 노력한 것이 허송세월이고 전력강화위원회가 이럴 거면 뭐가 필요하냐 이 얘기인 거거든요. 그런데 축구협회 측에서는 다섯 명을 추천하면 어차피 위원장이 결정을 하게 되어 있고 절차대로 했다는 것이고, 특히 이 폭로가 나온 것이 개인 수익을 내는 유튜브 채널이었다는 점에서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음.
거기다 비밀 유지 서약서까지 썼는데 이게 뭐 선임 과정에서 비리가 있었던 것이 아닌 이상 위원들이 어떤 합당한 이유로 홍명보 감독을 추천했다라고 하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상 법적인 어떤 문제가 어떤 발현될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음. 일단 손흥민 선수의 과거 화면 잠깐 만나봤다면 또 한 명의 스타죠. 이강인 선수는 지금 아, 감독 선임, 홍명보 감독 선임에 대해서 에스엔에스에 좋아요를 눌렀다고 일단 그 기사까지 벌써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일단 이강인 선수는 좋아요라고 눌렀다고 해서 뭔가 지금 환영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지금 선수들의 반응이 어떤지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같이 뛰게 될 그런 선수들이잖아요. 그리고 아마도 축구협회의 분위기도 선수들이 알게 모르게 전해 듣고 있는 거 당연히 많을 거고요. 근데 이 선임 절차 과정상의 어떤 절차적인 하자가 있는 게 아닌 이상 이걸 자체를 두고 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규정 자체의 K리그 감독이라고 하더라도 빼오게 되면은 무조건 그냥 보내줘야 될 수밖에 없는 어떤 현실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개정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 결국은 음, 일단 일단락이 됐지만 축구협회를 하, 향한 시선이 곱지가 않고 캡틴 손흥민 선수가 북중미 월드컵까지 뛴다고 가정했을 때 감독과의 이 케미, 호흡이 얼마나 잘 맞을 거냐가 중요할 텐데 최근에 토트넘 구단 측으로부터 많은 생일 축하를 받았는데요. 그 영상 짚어보고 다음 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We've got you a present.
You want me to open it?
What are you going to do for your birthday?
Double session today. Get ready, ready for the season.
Finds Son as he tends to do. Son has a shot! Incredible! Memorable! It is the captain of Tottenham Hotspur!
손흥민 선수와 함께 이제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을 본격적으로 이끌 새 감독에 정말 돌고 돌아서 또 다른 전설 중에 한 명인 홍명보 감독이 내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 이천수 선수가 최근에 유튜브로 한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대표팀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젊고 유능한 감독을 이제는 우리도 데리고 와야 된다는 거야. 지금 얼마 전에도 발표했다며. 한국스러운 축구를 해야 되는. 근데 지금 와갖고 한국적 스타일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돌아 돌아. 그러니까 이건 뭐야? 우리가 봤을 때 전문가가 아, 한국 감독을 <laughs> 한국 감독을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근데 한국이라는 건 저로야 돈도 있지만 그 나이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명예를 찾게. 외국인의 좋은 감독 데리고 오는 거는 베스트고, 안 그럴 거면 진짜로 명보형 아니면 태용이 형밖에 없다고.
음, 일단은 손흥민 선수와 홍명보 감독은 이제 십 년 만에 브라질 월드컵 이후에 이제는 거의 팀의 대들보, 그때는 막내였는데 홍명보 감독과 마주하게 됐는데 오늘 그 안지영 기자님, 홍명보 감독의 감독 내정 발표가 축구협회에서 있었는데 홍 감독은 등장하지 않았고 일부 언론에 따르면 지금 홍명보 신임 감독 전화기가 꺼져 있다고까지 하더라고요.
일단 이번 신임 감독 선임을 앞두고선 진통이 심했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홍명보 감독이 내정이 되면서 관련해서 많은 궁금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십 년 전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때 한 차례 이미 감독직을 맡았었고 그때 사실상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선 자진 사퇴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홍명보 감독이 다시금 이 월드컵을 이끌게 됐을 때 궁금증이 커질 수밖에 없고요. 우선은 침묵보다는 어떠한 결과를 통해서 보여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전화기를 꺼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지금 보시는 사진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저게 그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당시인데 그 당시 일 승도 못하고선 결국은 한국 축구가 쓸쓸하게 그 막을 내렸죠.
맞아요.
그때 처음 출전했던 손흥민 선수의 뒷모습입니다. 울고 있는 손흥민 선수를 저렇게 홍명보 당시 감독이 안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은 대들보이자 주장이 됐죠. 과연 다시금 십 년 만에 돌아온 홍 감독과 그리고서 이젠 주장완장을 탄 손흥민 선수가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게 바로 정확 십 년 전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때 그 알제리한테도 지고 러시아는 비겼는데 알제리 지고 벨기에 지면서 기대 많이 했던 대표팀 십 년 만에 뭐 홍명보 감독도 재기 한번 부활을 노릴 텐데 글쎄 지금 연락이 잘 안 되고 계약 조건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그 고민들이 좀 묻어나와 있거든요. 어, 얼마나 또 그 계약 조건이 있는지 조금 전에 보니까 뭐 축구협회 근조화안인가요? 홍명보 감독의 선임에 반대하는 뭐 근조안까지도 있던데 참 그 축구국가대표팀 감독 하나 뽑는데 정말 많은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돌고 돌고 또 돌아서 결국 홍명보입니다. 이 년 뒤 월드컵을 이끌 축구대표팀 사령탑에 홍명보 감독이 내정됐습니다. 김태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홍명보 울산 감독이 위기의 축구대표팀을 구할 소방수로 나섭니다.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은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축구협회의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최근 해외 출장에 나서면서 차기 감독은 외국인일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임생 이사는 귀국 직후 홍명보 감독을 삼고초려하듯 설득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결국 어제 홍명보 감독이 승낙 의사를 밝힌 걸로 알려졌습니다.
홍 감독이 대표팀 사령탑으로 복귀하는 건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책임을 지고 자진 사퇴한 이후 십 년 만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한국 축구의 역대 첫 동메달팀을 이끌었습니다. 최근 울산의 리그 이 연패를 이끌며 지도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강한 카리스마와
이게 팀이야!
때로는 따뜻한 형님처럼 팀을 이끄는 홍명보 감독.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괜찮아! 고개 들고 샤워하고 정명! 괜찮으니까.
홍 감독을 보내게 된 울산 구단은 한국 축구와 K리그의 발전을 놓고 고민한 끝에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즌 우승 경쟁 중에 감독을 빼앗긴 울산의 팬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내일 오전 구체적인 계약 기간과 선임 배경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채널A 뉴스 김태욱입니다.